멀리 놀러 가신다고 타이어 공기압 보러 오셨는데요. 지금 브레이크 패드 살짝 봤는데 저기 지금 영상으로 안 보이는데 한번 밖에 한번 빼보겠습니다. 간단하게 좀 설명을 해 드릴게요. 자동차에는 브레이크가 바퀴마다 다 있어요.
네.
좀 큰 게 앞에 거고 좀 작은 게 뒤에 거거든요.
음, 음,
여기 보시게 되면은 요거는 쇳덩어리고 여기 연마제거든요.
음, 음,
근데 지금 앞에는 많이 남아 있는데 타이어 공기압 보다가 발견했어요.
음, 음.
이쪽 한번 보실래요? 여긴 정상적인 거예요.
어디요?
이쪽에서 보셔야 돼요. 보시면은 얘랑 얘랑 붙어 있잖아요. 그죠?
아, 요거.
붙어 있죠?
이거요?
예, 예.
어, 네네네.
근데 저쪽 한번 볼게요. 요거 한번 보세요. 잘 모르겠죠? 그죠? 잠깐만 계셔 보세요. 이제 요걸 풀러 보면은 비밀이 보여요.
다른 거 같은데?
아니, 다른 게 아니라 분리가 됐어. 한번 빼볼게요. 요거요. 요거 캘리퍼 이제 뺄 거예요. 빼면은 안에 브레이크 패드가 보여요.
음, 음,
여기 캘리퍼라는 장비인데요.
음,
브레이크 밟을 때랑 사이드 할 때랑 같이 쓰는 친구인데 얘가 고착이 일어났나 봐요.
음, 음,
분리된 거 보여드릴게요. 분리가 됐다고? 이렇게 떨어졌다고?
음.
다시 좀 설명을 해드릴게요. 지금 나쁜 거는 이 캘리퍼가 나쁘거든요.
아, 네네네.
그리고 이걸 캘리퍼라고 해요.
캘리퍼? 어, 네네네네.
얘가 캘리퍼가 사이드랑 브레이크랑 같이 되는 친구인데 여기서 고착이 일어나서 얘가 빠진 것 같거든요.
네네네. 네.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은 브레이크 패드만 바꿔도 될 일이 아니라고. 왜 그러냐면은 얘가 나쁜 상태에서 얘만 교환하면 또 그렇게 된다고. 그리고 중요한 거는 6시간 넘어서 부속가게 문을 닫았다고.
네.
오늘 작업이 안 되니까는 제가 봤을 때는 일단 조립을 해놓고 이거 세워놓을 테니까는 뭐 견인을 하시던 뭐를 하시던 하셔. 2015년식 그렌져HG 차량입니다. 키로수는 18만 5천 타셨고요. 차주분이 throttle body ETC 교환하고 나서 경고등이 계속 점등된다고 입고하셨습니다. 점검하고 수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요거 교환한 다음에 브레이크가 딱딱해져 갖고 이 호스까지 다 교환을 했어요. 그래서 신품으로 교환했는데 신품 교환하고 나서부터 경고등이 계속 들어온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혹시나 이 컴퓨터가 나가지 않냐고 저한테 물어봤었거든요. 점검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엔진이 다 바꿔져 있어 갖고 저는 카바까지 다 바꿔져 있어서 엔진 오일 소모 때문에 센터 갔다 온 다음에 그런 줄 알았어요. 근데 이거 다 차주분이 다 작업을 했답니다. 야, 대단합니다. 신품 조립했고요.
고장 코드는 없고 악셀레이터도 잘 먹습니다. 시동 껐다 거니까 경고등 들어오고요. 고장 코드 P0638 뜨네요. 제 거로 한번 원위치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시운전하고 있습니다. 원래 거 갖고 시운전하고 있는데 고장 코드는 전혀 들어오진 않고요. 브레이크 담력이 좀 떨어지네요. 제가 봐서는 throttle body를 청소를 너무 잘못해서 throttle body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 그래도 웃긴 거는 throttle body를 교환하셨는데 신품이 불량입니다. 신품 불량. 잘못하면 애매한 컴퓨터 교환할 뻔했습니다. 원인은 나온 것 같습니다. 지금 RPM이 한 800 정도 되는데 좀 낮아야 되거든요. RPM이 높다 보니까 배압이 떨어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브레이크 밟으면은 좀 딱딱해요. 근데 운행하다 밟으면 좀 괜찮은데 서다 가다 서다 가다 서다 하면 좀 딱딱합니다. 참 이분도 운이 진짜 없어요. throttle body를 깨끗하게 청소하겠다고 자가정비 하셨는데 스크래치를 냈나봐요. 그래갖고 배압이 생겨서 RPM 놓고 배압이 생겨서 throttle body 신품을 교환했는데 신품이 불량이었습니다. 신품 불량. 신품이 불량이 나서 계속 ETC 고장코드 떴고요. 고장코드 지우면 임시가 떴었거든요. 그래서 다시 제 거로 교환하니까는 전혀 증상은 없습니다. 그리고 차주분이 말씀하신 것처럼 브레이크만 딱딱하고 RPM 좀 놓고 고장코드는 전혀 나타나진 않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블루엔지나 오토큐가 아닌 다른 카센터에서 발전기라든가 ETS 신품을 교환했는데 부품 불량이 나게 되면은 예전에는 부품점에서 교체를 해줬거든요. 근데 지금은 그렇게 하진 않고요. 영수증을 들고 모비스나 오토큐 가서 그 제품이 불량인 걸 판결받고 거기서 AS를 받아야 됩니다. 2009년식 YF소나타 차량이고요. 키로수는 조금 타셨어요. 7만 탔는데 에어컨 내기에다 놓으면 딱딱딱딱 소리가 나고요. 외기에다 놓으면 멈추고 그래서 그 소리가 안 나고 그랬거든요. 원인을 보니까는 이 모타, 내외기 모타가 지금 고장나서 그런 거거든요. 교환하려고 하면은 글로브 박스도 탈거를 해야 되고요. 밑에 카버 탈거하고 요 위쪽에 있습니다. 교환 한번 해보겠습니다. 소리 한번 들려드리겠습니다. 4개 놓겠습니다. 이런 소리가 나고요. 끄면은 소리가 안 납니다. 다시 4개로 놔보겠습니다.
요 모자에서 난 소리가 나고 있습니다. 피스 3개 들어갑니다. 피스 3개 풀르고 드라이버 이용해서 빼시면 되겠습니다. 작업 공구는 이렇게 있어야 됩니다. 짧은 십자 있어야 되고요. 이런 특수공구도 있어야지 작업하기가 좀 편합니다. 요 위쪽에 있습니다. 교환하기가 조금 그래요. 손이 좀 잘 안 들어가서 십자 도라이 받고 좀 살살 달래면서 조립하셔야 됩니다. 파트 번호는 여기 안 써 있거든요. 파트 번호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피스 3개, 피스 3개 조여주세요. 좀 조이기가 좀 그렇습니다. 침착하게 천천히 화내지 마시고 조여주세요. 3개입니다. 조립했습니다. 소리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전혀 소리는 나지 않습니다. 잭 하나 꽂고요. 잭 2개 꼽아주세요. 에어컨 필터 교환했고요. 커버 씌우고요. 그리고 옆에 커버 뜯어서 피스 2개 있습니다. 위쪽에 피스 2개 있고요. 10mm 3개 있습니다. 밑에 커버는 그냥 당기면 빠지고요. 툭툭 치면 들어갑니다. 이쪽에 이거 조립해 주시고요. 제가 올린 다른 영상을 보고 싶다면은 구독 눌러 주시고요. 나홀로카 클릭하시면은 이렇게 화면이 뜹니다. 거기에 동영상을 클릭해 주시면은 많은 영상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